누구나 인생이 힘들때 한가지씩 꺼내보는 따스한 기억, 나도 그 기억이 있다. 그 어느 기억보다 따스했으며 넘어진 나를 언제나 위로하는 포근한 기억. 내가 네 살 때인가? 아니면 두세 살의 나의 인생의 첫 번째 기억인지 잘은 모르겠다. 언제나 신기한 물건들이 많았던 외갓집. 밤색 자개가 들어간 커다란 전축. 장식장의 예쁜 물건들. 할아버지의 배 그림이 있던 사기병의 향수. 너무 아름다우셨지만 누워 계셨던 할머니. 어린 나를 품에 안으시며 강아지라 불러주시며 홍시감을 작은 수저로 떠서 내 입속에 쏙 넣어주셨지. 그 장면이 내 평생 내가 간직하는 나의 위로의 선물 같은 기억이다. 나는 힘들 때마다 외할머니의 그 따스한 품을 상상했고 할머니의 산소를 찾았다. 내 강아지, 그 말이 너무 좋아. 꿈에서라도 할머니의 내 강아지를 한 번 더 듣고 싶다. 아마도 할머니는 내 강아지 너무 맘고생하지 말아라. 지나가면 아무것도 아니야. 건강만 하면 더 좋은 날이 온단다. 어여 밥 먹어라 하실 게다. 내 입속에 달콤한 홍시를 넣어주시고 흐뭇한 미소로 바라보시던 할머니. 그 힘으로 오늘도 일어나 창문 열어 하늘을 본다.
그리고 행복한 다짐을 하며 커피를 내린다. 레이나맘이었습니다. 행복하세요.